이렇게 데인슬레이프가 떡하니 메인 이미지에 자리 잡고 있으면 난 늘 각 잡고 방송을 봤다.
통과 되돌릴 수 없는 저주.
각 잡고 보길 잘한 것 같다. 무게감을 주는 재앙의 현장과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심연교단, 그리고 이번에 원신을 멱살 잡고 끌어올려줄 스컬크가 보인다.
네 영혼에 균열이 생겼어. 심연 침식의 흔적도 남아있고. 넌 심연의 힘을 다룰 줄 모르니 내가 대신 조사하는 수밖에.
브금 개좋네. 어? 말이 얼음 속성이지 이건 진짜 심연의 이펙트다.
가라앉아라. 와라. 파고. 물결의 손.
아 잠깐만, 궁연출 뭐야? 다시 보자.
물결의 손.
와씨, 이게 원신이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 원신이다. 복귀해라. 그리고 이어서 등장하는
안녕하세요. 전 페보니우스 성당의 부제 달리아입니다.
여성 유저들의 심장을 도키도키하게 만들어버린 달리아도 나온다.
재밌는 거 갑니다.
깨암직한 스킬을 사용해서 추추를 빙구로 만들고 물 보호막으로 당신들을 지켜줄 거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크한 분위기. 이제 원신도 본격적으로 심연을 더 적나라하게 꺼내고 있다. 그리고 데인슬레이프. 이렇게 스토리 퀄리티 보장받았고.
오빠가 늘 운명을 바꾸려고 하는 거 알아.
음? 잠깐만요. 이거 설마 NPC야? 왜 이쁜 건데? 눈동자를 보니까 켈리아 사람인데. 와, 원신 많이 발전했네. 그리고 또다시 만난 남매
나도 500년 전에 오빠랑 재회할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스커크의 전투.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있을 거야.
원신 5.7 버전 네가 있는 시고. 이렇게 PV가 끝이 났는데 간만에 버전 PV 하나로 머가리가 확실히 깨졌다. 원래는 금방 갔는데. 일단 이번 버전의 주인공은 스컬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당연히 스커크 전설 임무도 나오고, 이 신비로운 스커크의 전설 임무는 과연 어떨까? 리월에서 밥을 먹고 있네? 기타를 치고 있네? 오, 히려 좋아. 그리고 스커크의 소개가 이어지는데 원신 최초로 심연의 힘을 쓰는 풀불이라 그런지 눈으로 보기만 해도 재밌다.
가라앉아.
공간 가르는 거 보면 우리 대가리가 갈라지겠어. 그리고 당연히 제자 탈탈이가 이어서 설명을 해주는데,
파티가 물원소와 얼음원소 캐릭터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동료들의 원소 전투 스킬 레벨까지 1 올려줍니다. 역시 사부네요.
그리고 달리아의 캐릭터 소개다. 페보니우스 성당 사람답게 파티원을 지켜주는 보호막을 제공해주는데 심지어 공격속도 버프까지 준다.
바람신의 계시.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바닥에 장판을 깔면 본인이 직접 뛰어오를 수 있고, 이렇게 추추를 띄울 수도 있고 바람의 신까지 띄울 수 있지.
오, 대만족이야.
그리고 이제 우리가 늘 기다리는 5.7 픽업 배너가 공개됐다. 당연히 전반은 신캐 스컬크가 나오고 신화까지 같이 데리고 온다. 우리 학장은 얼음 딜러만 나오면 늘 같이 와주는구나. 그리고 신캐 달리아까지 전반에 붙어 나온다. 그리고 후반은 마비카와 에밀리가 복각한다. 둘 다 영광스러운 첫 복각이다. 아, 바이크장 돌파해야지. 그리고 스커크의 전무도 나오는데 지 얼굴처럼 졸라 이쁘다. 그리고 데인슬레이프 마신 임무도 나올 예정이다. 이렇게 대인 임무가 나와야지 비로소 원신 스토리의 뿌리 깊은 곳을 보는 느낌이라 이번에도 매우 기대가 된.
어? 뭐야?
드디어 대인이 싸우는 모습을 보게 되는군요.
네. 와, 심연의 불꽃? 원래 데인은 풀불이 될 거라고 100% 확신하긴 했는데 이걸 보니까 1000% 더 확신하게 됐다. 다음은 늘 그랬듯이 이벤트 소개다. 이건 뭐 그렇게 자세히 볼 필요는 없고 세토스쿤을 공짜로 얻을 수 있다는 것만 알면 된다. 그리고 신규 상식 콘텐츠도 나오는데 간단히 말해서 성유물 파밍을 좀 더 부드럽게 해주는 콘텐츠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엄청난 신규 아이템을 준다는 거다. 놀라운 아이템이 공개됐다. 바로 성유물의 부옵션을 만져주는 아이템.
강화된 부가 속성을 다시 랜덤으로 설정해주는 아이템이에요. 강화하고 싶은 일부 속성을 지정할 수 있고요. 사용 후에는 이번 결과를 적용할지 아니면 기존 강화 상태를 유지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이렇게 스크러크짱의 눈도 번쩍거릴 정도면 말 다 했지.
마음에 드시죠? 네!
그리고 나같은 갬성 낭만충들이 좋아하는 여행 1화 이벤트가 또 나왔다. 이거 봐라. 케이아랑 토마가 만났다. 뭔 조합이야. 도리랑 사유도 만났다. 뭔 조합이야. 느비에트는 멜리진이랑 만났다. 조합이야. 여튼 이렇게 캐릭터들을 필드에서 만날 수 있는 갬성 이벤트 많이 즐겨주라고. 그리고 우리 쇼군님과 신하기에게 궤적 이펙트가 추가됐으니 간만에 이동기 캐릭터 말고 쇼군님과 신하기로 모험 좀 하라고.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유희왕도 꾸준히 신규 카드가 나오고 있고 시스템 최적화도 진행한다. 이젠 처음부터 최적화된 용량으로 게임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게 되고 이렇게 임무가 끝나면 용량을 바로 최적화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된다. 그리고 이제 농축 레진뿐만 아니라 약한 레진을 바로 사용해서 재료를 3배 획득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 성유물도 3배, 모든 것이 3배지요. 그리고 빌어먹을 나선도 편리해지는데 이젠 12층을 끝내면 바로 보상 화면이 나오고 도전 성공 때 혹여 별이 모자르면 이번 방을 바로 재도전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호요버스 PC방 수메르 여름 특강 신규 굿즈들도 추가된다고 한다. 그렇게 방송이 끝나게 되는데 다들 알다시피 N.7 버전 특성상 다음 지역 맛보기가 공개된다. 벌써부터 브금 개쌉 좋죠.
우리는 거짓된 하늘에 손대려 하고
아, 도토리다. 내 공식 출시를 기원해줘.
풍을 줄인 기사는 요원한 여정의 끝.
와, 몬드 일장 바르카 대단장이다.
나의 친구들 역시 세계의 끝자락을.
와, 앨리스. 클레 엄마 클래스 미쳤다. 진짜 그냥 성인 클레잖아. 맨날 기대하게 만들어. 이것이 노드크라이. 다들 존버스로 이쿠조 데스네. 화이또.